자, 일단 문제 일 번에 일 번입니다. 보면은 여기 오늘물산의 일월 이십일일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 이거 장부조회 문제예요. 그죠? 여러분들 질문 좀. 이거 어느 장부 가야 돼요?
학교가
아닙니다. 거래처 원장이죠. 왜냐하면 거래처에 대한 채권. 맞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거래처 원장 가는 거예요. 거래처 원장. 여기 나와 있네. <laughs> 나와 있잖아. 거래처 원장. 여러분 지금 방금 표정이 바보 아니야? 이 표정이. <laughs> 그죠? <laughs> 죄송해요. 어, 있어 보이려고 한번 해봤어요. 자, 거래처 원장. 어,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뭐 여기 기간은 일월 삼십일일로 다 세팅하셔도 똑같아요. 그죠? 어, 계정 과목은 외상 매출금이고 거래처는 오늘물산. 음, 오늘물산. 이렇게 조회하시면 여기 칠백칠십만 원이 잔액이 있어요. 맞죠? 여기, 이, 여기 외상 매출금 오늘물산. 물론 이렇게 세팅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잔액만 잘 건져 오시면 됩니다. 그럼 잔액이, 아, 여러분들은 안 맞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일, 입력하셨거든, 이미. 그렇죠? 입력해서 잔액이 영이에요, 아마. 그렇죠? 그래서 칠백, 아니, 제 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칠백칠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입력을 못한 거예요, 제가. 칠백칠십만 원이 이제 확인되셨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일월 삼십일일자 분개를 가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입력해서 그래, 입력하셔서. 일월 삼십일일에 그러면 외상매출금 까죠? 회수했으니까. 음, 그리고 오늘물산 잡아야 되겠죠? 그게 칠백칠십만 원. 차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 안 돼 있나요? 돼 있으시죠, 여러분들? 어, 입력하셨으면 분명히 되어 있을 거예요. 제가 그 그대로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요거는 쉬웠어요. 거래처 원장 조회하라고 좀 줬으니까. 예. 넘어갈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뭐냐면, 좀 어려웠어요. 뭐냐면, 우리가 그 주식 배당하고요. 그 다음에 현금 배당을 결의할 때 일단 계정 과목은 주식 배당은 어떤 계정 과목 잡아요? 미 교부 주식 배당금 잡죠. 주식 배당은. 기억나세요?
네.
네. 네.
내랑
<laughs> 자, 그 다음에 현금 배당은 미지급 배당금이라는 부채 잡죠.
예.
그죠? 어. 그래서 원래는 이 삼천만 원만 우리가 없애면 되는데 다시 우리가 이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만큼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우리 회사가 총 이익잉여금이 삼천이백만 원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삼천만 원에다가 다시 어, 이거예요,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창고에 있는 곳간의 곡식이 있는 게 이익잉여금이잖아요. 맞죠? 그리고 이익준비금은 별도의 곳간의 곡식이 아니라 우리가 별도로 내가 어, 어떤 흉년이 들 걸 대비하기 위해서 다른 곳간의 곡식을 쟁여둔 거예요. 이익준비금은. 알죠? 어, 그러면 어차피 내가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삼천이백만 원을 버셨어요. 삼천이백만 원을 버셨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일 년에 삼천이백만 원 버셨는데 나는 맨날 월급 받으면 돈을 막 써요. 맨날.
그러다 보니까 삼천만 원은 일단은 내가 소비하고 이백만 원 적금 통장에 넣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천만 원이 소비, 이백만 원 적금 통장에 넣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월급은 삼천만 원이 주는 거예요? 삼천이백이 주는 거예요. 삼천이백이 줄고 적금 통장 이백 늘어나는 거죠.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어, 그래서 이월 이익잉여금은 삼, 삼천이백이 줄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셨죠? 어, 내가 월급을 삼천이백 때 줄였잖아요. 줄여서 삼천만 원 날라간 거고 이천이백만 원은 적금 통장에 들어간 거고. 알죠? 그렇기 때문에 이월 이익잉여금이 얘가 미처분 이익잉여금 계정 과목이거든요. 어, 얘는 삼천이백이 줄어야 돼요, 원래. 알죠? 이상하지 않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 삼월 십오일 날 일단 차변으로 어, 이월 이익잉여 삼백칠십오 번이죠. 요거를 삼천이백만 원만큼 까요. 됐었어요? 어. 요렇게 까시고, 그 다음 우리가 미교부 주식배당금이 자본조정이 플러스잖아요. 대변태생. 음. 그래서 대변에 미교부 주식배당금 천만 원 잡고요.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살, 살, 설명 좀. 아, 교육. 자, 교육용 프로그램. 회사, 회사 등록. 회사 등록. 응. 한번 회사 코드 재생성. 응. 좀 기다리세요. 이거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닫고. 천칠십이 번. 아이고, 아이고.
나한테 이렇게
어, 천칠십. <laughs> 어, 죄송해요. 못 봤어요.
제가 죄송해요.
응, 일반 전표입력 들어가시고. 응. 시험지는 오 페이지인가? 맞죠?
네.
어, 오 페이지. 음. 자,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지급 배당금 잡는 거죠. 미지급 배당금. 음. 항상 여러분, 이 자본은 중요한 게 자본이 감소하면 차변이고 자본이 증가하면 대변이에요. 여러분 당연한 거지라고 생각하시면 은근히 분개 많이 헷갈려요, 이게. 그래서 일단 미지급 배당금 자, 이천만 원. 왜냐하면 우리가 이익준비금도 그거잖아요. 자본이죠. 그럼 이익준비금이 증가하고 미처분 이익이 감소하는 거잖아요. 자본이 감소하니까 차변. 예, 이월 이익잉여금. 그러니까 이익준비금이랑 또 자본이 늘어나니까 대변이에요. 이익준비금이. 그렇죠? 그래서 항상 자본은 빠져나가는 쪽이 감소, 증가하면 대변, 그렇죠? 대변에 이익준비금. 네, 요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아시죠? 음, 요렇게 요렇게. 음. 이것도 엄밀히 얘기하면 세무 일 급용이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세무 일 급에서는 내거든요. 음. 외워, 외워주시면 되죠, 뭐. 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입니다. 뭐 삼 번이야 여러분들이 뭐 어렵지는 않죠. 이거 회계 일 급이랑 똑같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뭐냐. 우리가 일단 외환회계인데 이렇게 당기 중이면 계정 과목 어떤 계정 과목 써요? 당기 중이면. 외, 환, 그죠? 차손 또는 외환 차익 쓰죠, 여러분들. 외환 차손이. 맞죠? 근데 가끔씩 여기에 외환 환산을 적는 분들이 계세요. 환산은 기말에 쓰는 거, 기말에. 예. 그래서 일단 해보면, 자, 우리가 일월 삼일 날 외상매출금은 요, 요 금액으로 돼 있겠죠. 외상매출금은 이만 삼천 달러 곱하기 천이백팔십 원으로 기록돼 있을 거예요. 맞죠? 어, 그러면 요거 이제 녹화 중이니까 계산기를 두드리면, 음, 여기에다가 그러면 이만 삼천 곱하기 천이백팔십 하면 요게 이천구백사십사만 원이네요. 외상매출금의 장부금액이.
네.
그죠? 어, 그러면 요거를 날짜가 사월 이십일일이니까 대변에 외상매출금, 그리고 항상 채권 채무 거래처 거는 거 잊지 마시고, 음. 영어 나오면 하, 하나, 하나 정도 치세요. 영어 회사 많이 없기 때문에 바로 검색돼요. 이렇게 붙여넣기 할게요. 어. 그리고 이제 차변에 보통예금인데, 보통예금 통장에는 얼마가 들어오냐면 여기 이만 삼천 달러 곱하기 천이백이십 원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음. 그래서 이만 삼천 달러 곱하기 천이백이십 원 요렇게 하면 요 이천팔백육만 원 나오네요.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채권은 이천구백사십사만 원짜리인데 내가 회수한 건 이천팔백만 원 정도니까 손해본 거죠. 손해보고 여러분들 방, 어, 손해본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손해봤으니까 외환 차손이 적혀야죠. 기말이 아니니까. 그죠? 이런 거 틀리시면 맞을 게 없어요. 그죠? 회계 일급용. 외환 차손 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물론 아시죠? 차변 대변은 순서 상관없다라는 거. 음, 요렇게. 음, 그리고 우리, 우리 그 매입 매출, 아니, 일반 전표 입력은 부분 점수 있는 게 딱 두 개예요. 첫 번째가 거래처 안 거는 거, 채권 채무에 그 부분 점수 있어요. 일 점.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또 있냐면 타계정 대체 안 건 거. 그 두 개 빼고 부분 점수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일반 전표 입력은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우리 단기 매매 증권이니까 수수료 비용 처리하면 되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것도 회계 일급용이죠, 여러분, 이거는. 음. 자, 그래서 팔월 오일자에 자, 일단, 아, 처분이군요. 처분. 죄송해요. 어, 처분이구나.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 조심하실 게 뭐냐면 단기 매매 증권은 백 주 곱하기 한 주당 오천 원으로 기록돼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오십만 원이 날아가는 거죠. 음. 그래서 대변에 단기 매매 증권 오십만 원 날라가고요. 음, 그 다음에 보통예금에는 구십구만 원 들어오죠?
네.
그렇죠? 어, 여기다 분명히 수수료 비용 적으셨을 거예요. 안 적으셨어요? 다행이네. 예. 우리가 수수료 비용은 처분할 때 뭐만 적냐면 재고자산일 때만 적어요. 그, 그 회사의 주된 영업 활동이면 얼마를 썼는지 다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우리 회사가 삼성전자인데 반도체 팔면서 수수료 냈다라고 하면 수수료 비용 저거 다 적어줘야 돼요. 근데 삼성전자가 다른 회사의 주식을 팔면 주된 영업 활동이 아니에요. 주주들이 관심 없어요. 하나도. 알죠? 그래서 그냥 수수료 비용 안 하고 받은 금에서 까버려요. 알죠? 그래서 그냥 여기 수수료 비용 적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알죠? 그럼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처분 이익이 당연히 여러분들 내가 오십만 원 중에 수수료 만 원 나갔으면 사십구만 원 이득 본 거죠, 여러분들. 음, 사십구만 원 이렇게 해야지. 다, 만약에 수수료 비용 적어버리면 처분이익 오십만 원 나옵니다. 말이 안 돼요. 조심하셔야 돼. 음. 자, 그러니까 그냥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 진짜 처분할 때는 재고자산 주된 그 회사의 주된 영업 활동의 처분이 아니면 비용 처리 안, 해, 안 해요. 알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죠. 오 번. 음, 자, 오 번 보니까 자, 사무실을 임차하기 위해서 해리움과 팔월 이일에 체결한 임대차 계약. 임차하기 위해서니까 여기에서는 임대차 계약의 보증금, 임차 보증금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임차하기 위해서니까. 어, 임차 보증금인데 여기에서 잔액을 예, 잔액을 예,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을 했대요. 음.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자, 구월 이일자. 음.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요. 일단 여러분들 계약금이 이거 분명히 잡혀 있을 거예요. 팔월 이일자 아마 일반전표 입력에 확인해 보시면 선급금 걸려 있을 거예요.
있어요.
그죠? 있어요. 어, 여기 선급금 있잖아. 계, 계약금 지급. 그렇죠? 어, 그러면 선급금을 까야죠. 왜 까야 되냐면 선급금이 뭐였냐면 내가 물건이나 서비스를 넘겨받을 권리니까. 맞죠? 자산이잖아요. 그럼 내가 보증금을, 계약금을 일단 줬을 때, 맞죠?
네.
어, 줬었을 때 나는 이제 보증금, 일단 계약금 준 것만큼 나중에 내가 그 뭐, 지금은 부동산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맞죠? 어, 권리가 생기는데 권리가 이제 사라져야죠. 왜냐면 지금 이전했거든, 실제로 이제. 맞죠, 여러분들?
네.
어, 어. 이제 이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잔금 줬으면 이제 바로 이제 이전하는 거지. 그럼 이제 이전할 권리가 없어져야 되죠. 선급금 까란 얘기예요, 이거. 이해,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예. 선급금 까고, 그래서 구월 이일 날 대변에 선급금 까야 돼요. 음, 그럼 선급금 까면 선급금도 거래처 걸어야죠, 당연히. 음, 해리움, 이거 좀 어려웠어요.
백만 원 까고요. 음, 그 다음에 잔금이 구백만 원 보통예금에서 이체했죠. 대변에 보통예금. 음, 여러분 임차보증금은 내가 전부 다를 내야 임차보증금을 잡을 수가 있어요. 계약금만 냈는데 임차보증금이 백만 원 있을 리가 없죠. 음, 구백만 원 까요. 되셨어요? 어, 그럼 나머지가 임차보증금 거는 거예요. 맞죠? 이때서야 임차보증금이 천만 원 느는 거지 계약금 줬다고 임차보증금이 있을 리가 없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맞죠? 음. 계약금 준다고, 어, 계약금 줬으니까 들어오세요. <laughs> 좀 들어오세요. 자, 사셔도 돼요. 저는 계약금으로 만족하면 그런 사람 잘 없거든요. 맞죠? 어, 그래서 이때서야 임차보증금이 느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맞는 거? 음.
거래처 하나마다 얼마나
일 점. 음.
일 점이 깎이는
아니요, 일 점밖에 못 맞아요. 음. 됐죠, 이 분개? 음. 그래서 항상 임차보증금은 언제 잡히냐면 전액 다 내야 잡혀요. 알죠? 근데 오 번 좀 어려, 어렵긴 했어요. 아마 구백만 원만 잡으셨을 확률이 좀 높아요. 음. <laughs> 네, 좀 어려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은근히 내면 많이 틀리는 문제거든요, 실제로. 어. 자, 이제 문제 이 번에 일 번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할게요. 음, 제가 추천드리는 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 제일 쉬워요. 왜 쉽냐면 회계 일 급하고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일월 십오일. 자, 해보면 여러분들 이거 토지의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죠.
네.
음, 요거 요거 우리 취득한 토지의 중개수수료. 그럼 우리가 중개수수료는 토지에 가산하잖아요. 맞죠? 음, 수수료 비용 아니에요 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맞죠? 어, 그럼 큰일 나. 여러분들 회계 일 급 때부터 강조 받았잖아요. 맞죠? 자산 취득과 관련된 비용은 비용이 아니라 자산이 원칙이라고. 음. 자, 그리고 그래서 여기 세액 있죠. 음, 그럼 매입세액이잖아요. 그럼 수수료를 줬으니까. 어, 근데 그게 토지라는 계정 과목과 관련된 매입세액, 우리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매입세액이라 하잖아요. 음, 그리고 세금 계산서도 받았으니까 어, 요거는 불공이네요. 불공. 음. 자, 그래서 유형은 오십사 번 불공이고요. 음, 공급가액은 천만 원. 음, 그 다음에 거래처가 동산이네요. 그죠? 음. 되셨죠? 동산? 음. 그 다음에 전자가 맞고요. 음. 그 다음에 분개 유형은 그 아래쪽 봐야죠, 여러분들. 아래쪽에 외상인데 조심하실 게 토지면 재고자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지급금 잡아야죠, 미지급금. 맞죠? 어, 분개 유형은 아, 일단 여기 얘부터 할게. 불공제 사유부터. 어. 자, 불공제 사유는 일단 육 번 여기에 있는 토지의 자본적 지출 가야 돼요. 되셨죠? 이렇게 예, 가야 되고, 그 다음 분개 유형은 혼합이에요. 외상 안 됩니다. 맞죠? 우리 외상이라는 유형은 전액 어떨 때, 어떤 계정 과목일 때.
전액 외상 매출금, 외상 매입금일 때지 전액 외상이 아니에요. 이거 다시 한번 조심. 음. 자, 그리고 분개 유형은 그래서 혼합입니다. 혼합밖에 안 됩니다. 음. 그럼 차변에는 토지가 되겠죠? 토지 잡히고 대변에 미지급금 이렇게 잡힙니다. 되, 되셨나요? 음. 넘어가요? 넘어가요? 저 가요? 어, 아니, 여러분 확인해야 되니까. 음. 넘어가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인데 어, 현금 영수증 발행한 과세 매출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그냥 현과죠, 현과. 매출 쪽에 현과. 바로 할게요. 왜, 왜? 현금 영수증 발행했는데? 어, 현과죠, 현과. 매출 쪽에. 삼월 삼십일. 유형은 이십이 번 현과. 음, 됐죠? 예. 네, 공급가액 백십일만 원. 하면 쪼개, 쪼개니까. 예. 그 다음에 외국인이 실제 사람 이름인가? 뭐야? 거래처가 없는데?
네, 외국인.
음, 외국. 음, 요거, 요거는 뭐 거래처 걸 수가 없네요. 넘어갑니다. 음. 외국, 그 외국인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요. 음. 자, 그리고 분개 유형은 뭐 혼합 내지는 현금. 저는 현금이니까. 어, 그래서 여기. 그래서 매출 쪽에 현과. 음, 그리고 분개 유형은 혼합도 가능해요. 그렇죠? 어, 혼합은 무조건 옳죠. 음, 현금. 그래서 혹시라도 혼합 거신 분들은 여기가 대변이 세팅되어 있을 거예요. 맞죠? 여기 대변. 혼합이신 분들은. 혼합도 한번 해볼게요. 혼합이면 차변에 이렇게 현금 걸리면 됩니다. 요 아래 분개 이렇게. 알죠? 혼합이면 이렇게. 됐나요? 현금으로 하신 분들은, 아이고, 둘 다 보여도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둘 다 하시는 분, 혼합 거시는 분도 꽤, 꽤, 꽤 있거든요. 어, 현금으로 하시면 이렇게 잡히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현금 분개 유형 끊으셨으면 이렇게 하는 게 답. 음. 넘어가도 되죠? 음. 자, 이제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음. 자, 보니까요. 여기. 자, 조심하실 게 이거 어려웠다. 보니까. 좀 조심하실 게 판매 계약을 체결했죠.
네.
음, 그러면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에요. 해당 제품의 인도일은 다음 달 십오 일이니까 요거 그냥 계약금 받은 거예요. 계약금. 알죠? 그럼 이거는 계정 과목이 제품 매출이 아니라 선수금이 돼야 돼. 선수금. 그죠? 그것만 좀 조심하셔야 되는 문제네요. 음, 아, 여기 품목 대놓고 제품 선수금이라고 주긴 했어요. 그죠? 어, 해보면 자, 칠월 이십일 날 어, 유형은 뭐 매출 쪽에 과세죠? 그렇죠? 십 퍼센트 과세 매출 세금 계산서니까. 음.
십일 번. 네, 조심하실 건 공급 가액은 천오백만 원이 되겠죠. 그죠? 어, 천오백. 그 다음에 거래처는 굿딜. 음, 전자고요. 그 다음에 분개 유형은 전 현금으로 할게요. 어, 전액? 아, 보통 예금을 받았구나. 보통 예금이 혼합밖에 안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일단 위에요. 과세 매출, 그죠? 어, 공급가액 확인하시고 천오백. 음, 그리고 여기 분개 유형 혼합. 음, 일단 이렇게. 예. 근데 이거는 제품 인도일이 다음 달이면 요거는 대변의 제품 매출이 아니라 선수금이 돼야죠. 그죠, 여러분들? 선수금. 음, 그래서 대변에 선수금. 음, 그리고 차변에 보통 예금 요렇게. 네, 되세요, 여러분들? 예. 확인해 보시고 음, 넘어갈게요. 음, 들어가요. 음. 자, 이제 사 번입니다. 어, 뭐 요거는 여러분들 뭐 수출, 이건 좀 쉽, 사 번은 좀 쉽게 냈네요. 이건 수출이죠, 그냥 유형이. 음. 자, 팔월 이십일 날. 자, 유형은 수출. 그 다음에 공급가액 오백. 거래처 코드는 몽키. 음. 그리고 여기 영세율 구분에 이거 직수출 걸려 있으셔야 돼요. 그죠? 여기 영세율 구분에 직수출. 음, 여러분 우리 이거 회계 일 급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매입매출 전표 입력 안 한 거예요. 회계 일 급하고 똑같거든요. 회계 일 급만 푸셔도 세무 이 급하고 차이 나는 게 한 개밖에 없어요. 매입매출 입력은. 그 한 개를 오늘 설명드리긴 할 거예요. 알죠? 음. 그래서 꼭 매입매출 전표 입력은 그냥 회계 일 급만 열심히 돌리셔도 세무 이 급 다 맞아요. 그렇죠? 비슷하지 않... 안 비슷한가? <laughs> 비슷하죠? 어, 비슷할 거예요. 어. 자, 그 다음 분개 유형은 제품을 전부 외상으로 판 거니까요. 외상 유형도 됩니다. 혼합도 되고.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외상 걸게요. 전액 외상 매출금이니까. 음. 넘어가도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이네요. 오 번. 음. 야, 이거 계정 과목 각각 처리하고 돼 있구나. 어. 이거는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여러분 회계 일 급 때 이거 배우셨죠? 어떤 거 배우셨냐면 요렇게 우리가 원래 품목이 두 가지 이상이면 원래 복수거래 쓰는 거거든요.
복수, 복수거래 배우셨죠, 여러분들? 응? 음, 음, 근데 지금은 복수거래 걸, 걸어도 인정했고요. 복수거래 안 걸어도 인정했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가 문제에서 복수거래로 하세요라고 줘야 복수거래가 무조건 옳거든요. 근데 이거, 이 시험은 복수거래로 하세요라고 한 적, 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수거래로 안 해도 정답으로 인정은 하지만 조심하실 건 두 개로 나누면 안 돼요. 임차료 나누고 건물관리비 나누지 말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일단 복수거래는 안 걸어도 되는데 유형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잡으라는 거예요. 자, 임대인으로부터 받은 전자세금 계산서고, 그럼 매입세 공제가 되는 세금 계산서니까 매입 쪽에 과세죠. 응? 매입 쪽에 과세죠, 과세. 음. 오십일 번. 음. 원래 이게 복수거래로 하세요라고 하면 이 품목에서 여기 복수거래 클릭해서 입력하는 게 원래 맞거든요. 어, 어, 실제로 이거 좀 알고 계셔야 되니까 해보면 복수거래 클릭하면 여기 아래 품목으로 커서가 가요. 그럼 여기에서 거기 있는 거 있죠. 뭐 임차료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했죠? 뭐 임차료 쳐가지고 공급가액 이것 이백오십 적고 아래에 또 품목 이 번으로 또 커서 가잖아요. 그죠? 어, 가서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실제로는 품목이 두 가지 이상의 건물관리비, 그죠? 삼십만 원. 이렇게 하는 게 원래는 맞는데 지금 문제는 복수거래 하세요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 직접 치셔도 돼요. 알죠? 품목 안 넣으셔도 돼요. 안 넣으셔도. 어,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면 일단 이렇게 복수거래를 걸면 여기에 보라색으로 복수라고 하고 처음 걸렸던 품목 이 회다라고 컴퓨터가 알아서 자동으로 걸어요. 알죠? 근데 이건 이 지금 이 문제는 이거 안 거셔도 상관없어요. 알죠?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과세를 두 개 잡으란 얘기가 아니에요. 계정 과목을 각각 잡으란 뜻이지 이거. 알죠? 어, 왜냐면 세금 계산서를 한 장 받았거든요. 한 장. 음, 그래서 거래처 어렵게 냈긴 했구나. 미래부동산 그죠, 그죠. 음, 그다음에 전자고, 그다음에 분개 유형은 음, 또 외상이네. 그죠? 혼합이죠. 이건 무조건 혼합. 미지급금이 되겠네요. 음, 이거예요. 이 계정 과목 일단 원재료가 아닌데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죠. 뭐냐면 자, 여기 이 세액 이십오만 원하고 삼만 원은 매입세 공제가 되니까 요거 부가세 대급금이잖아요, 여러분들. 부가세 대급금은 알아서 걸렸죠. 이십팔만 원. 그죠? 음, 이십팔만 원 아마 여기 알아서 걸려져 있을 거예요. 부가세 대급금 이십팔만 원.
되, 되셨어요? 어, 권력 보면 이백팔십만 원을 쪼개라는 거야. 쪼개라고. 이렇게 쪼개라고. 여기. 임차료와 건물관리비 계정 과목으로 나누란 얘기예요, 이거. 되세요? 음, 그러면 계정 과목은 영업부니까 팔백 번대 임차료, 팔백 번대 건물관리비 잡으란 얘기죠. 오케이? 요 이백오십만 원하고 삼십만 원을 쪼개서. 그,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음, 그래서 차변에 원재료가 아니라 첫 번째가 임차료 이백오십만 원, 차변에 건물관리비 음, 삼십만 원. 이렇게 잡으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걸 두 장의 세금 계산서 끊으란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임차료 이백오십, 건물관리비 삼십 이렇게요. 어? 다 차변이죠. 음, 비용이 발생했으니까. 됐, 됐나요? 혹시라도 뭐 질문 있으시면 바로바로 해주셔야 돼요. 그럼 넘어가 버려, 가버려요. 음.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금 잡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재고자산 매입한 건 아니니까. 음, 대변에 미지급금. 요렇게 잡으란 얘기예요, 이거는. 계정 과목 나눠주세요 라는 뜻이면 나눠주세요. 음. 맞죠, 여러분들? 문제 잘 읽어봐요. 품목별 계정 과목으로 각각 처리하세요는 두 장 처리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금 계산 한 장에 한 장. 계정 과목 따로 잡으세요라는 뜻이지, 여러분들. 되, 되셨어요, 조선말? 음, 이거 한국말에서 가는 문제여서 좀 약간. 그래서 요거밖에 답 안 돼요. 그렇죠? 이백오십만 원 여기 별도로 잡고 삼십만 원 적으면 정답 답 없어요. 오답이에요, 오답. 그렇죠? 넘어가도 되죠? 어, 좀 어려웠네, 이거 오 번도. 그렇죠? 오 번도 좀 어려웠어요. 넘어가도 할게요. 자, 이제는 부가가치세 쪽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있어요. 원래